이제 또 목소리 냈다가 들어오는 막 그런 역효과들, 막 반박들, 막 너도 똑같은 애냐.
그런데 그 이기심이 인간이라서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은 해도 그 이기심을 부끄럽지 않게 여긴다는 게 저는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사람들하고 서로 부대끼고 서로 이해관계가 얽히고 하면 뭐 다툼도 생기기도 하고 갈등도 생기죠. 그런데 저는 그거 자체가 인간의 삶이라고 생각해요.
현재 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21살 김봄이라고 합니다.
저는 아동 청소년 문학을 하고 있는 김중미라고 합니다.
네, 저도 대학교에 지금 다니고 있는 21살 박은서입니다.
저도 집에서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대학교를 집에서 다니고 있는 25살 장준엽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책 읽으면서 좀 어떠셨어요?
저는 내 챕터 중에서 강의 이야기가 좀 마음에 많이 와닿기도 하고 공감이 좀 됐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약간 개인적으로 여울이 얘기가 약간 저도 학업 스트레스 많이 받고 이러면서 공감이 많이 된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이제 전체적으로 읽으면서 이렇게 좀 우리나라에 있었던 일들이 좀 많이 사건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걸 전혀 몰랐었거든요. 근데 읽으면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싶을 정도로 좀 이렇게 좀 화가 나기도 하고, 이제 이런 사건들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있었거나 실제에 대해서는 좀 이런 부분들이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집을 가지고 차별이 일어나는 사회가 우리 사회이고, 어떻게 보면 집은 그냥 주거인데 내가 편안하게 쉬고, 예, 안전한 가족을 꾸리고 혹은 뭐 사랑하는 사람들하고 어울릴 수 있는 곳이면 되잖아요. 근데 우리 사회에서는 집이 재산이 되다 보니까 영끌하는 친구들이 막 생기고, 사실은 다 그쪽으로 가라고 누군가 떠밀고 앞에서 끌어서 일어나는 거지, 뭐 가난이라는 게 어떤 특별한 것이 아니라 사실 상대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통해서 누구든 지금 내가 있는 현실이 어떤 거지? 뭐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은 뭐 이런 시선들을 좀 갖는 것 자체가, 그런 문제의식을 갖는 것 자체가 저는 곁을 두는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그런 마음으로 썼어요. 네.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계속해서 공동체를 꾸려나가려고 노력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공동체를 꾸려나갈 때마다 힘을 얻는 원동력 같은 것이 혹시 있을까요?
그거 자체죠. 같이 사니까. 저는 사람은 아무도 혼자 살 수 없다고 생각해요. 사실은 인간은 아주 오래 수만 년 동안 수렵생활 때부터 함께 살아오기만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뇌는 이미 그렇게 진화해 왔다고 해요. 그래서 내가 다 이루었다고 생각해도 내 주변에 내가 내 감정을 나누고 내 생각을 나누고 일상을 나눌 사람이 없으면 외롭게 느끼는 거죠. 물론 사람들하고 서로 부대끼고 서로 이해관계가 얽히고 하면 뭐 다툼도 생기기도 하고 갈등도 생기죠. 그런데 저는 그거 자체가 인간의 삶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실제로 힘들죠. 뭐 여러 사람들이 맞춰가고 또 세대 차이도 서로 느끼게 되고, 하지만 그걸 또 넘는 힘도 그 사람들 속에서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제가 뭐 30년 동안 그 가난한 동네에서 뭐 공부방이라는 걸 꾸려오고 거기서 아동 청소년들을 만나온 걸 보면 어우, 너무 대단하네. 어떻게 그렇게 살았어요? 라고 하지만 전 그럴 때마다 되게 민망한 게, 사실 각자 제 또래나 뭐 저보다 아래 세대들도 각자 뭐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고 뭐 시댁 문제도 있고 여성의 삶에서는 그런 어려움이나 제가 살아가면서 부딪혔었던 거나 별 차이도 없고요. 오히려 저는 함께 있기 때문에 업혀가거나 기대가거나 그럴 수 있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사실은 쉬운 것도 있죠. 혼자 한다면 어렵겠지만 혼자의 결심으로, 혼자의 뭐 그 정의감으로, 뭐 책임감으로만 살아왔다면 함께 하지 못했겠죠. 근데 그렇게 뭔가 함께 이웃을 생각하고 내 것을 나눌 수 있는 힘도 사실은 함께 하는 사람들 속에서 나오니까 함께 하는 사람, 공동체 자체가 힘이죠.
일단 그 저희가 지금 코로나 시대인 것뿐만 아니라 솔직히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저희 현재 사회가 솔직히 이기심이라는 게 솔직히 많은 사회잖아요. 그런데 그 이기심이 인간이라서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은 해도 그 이기심을 부끄럽지 않게 여긴다는 게 저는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기심이라는 게 사실은 자기 보호하고 싶어하는 거고 그게 본능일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 자체가 사실은 각자 도생하라고 자꾸 떠밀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 이 책에서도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였어요. 여울이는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죠. 내가 여길 벗어나려면 내가 노력하는 것밖에 없고 무능력한 사람이 여기 남아있는 거야. 내가 도태되지 않으려면 내가 이를 악물고 공부를 해야 돼. 이거잖아요. 모두에게 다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사회가. 뭐 실업인 상태인 사람에게 어떤 사회가 여러 가지 지원을 하기보다는 뭐 다른 직업을 가질 수 있는, 재취업할 수 있는 기술과 기능을 가르친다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결국 너가 지금 실업 상태인 것도 네가 변화하는 세상에 대처하지 못해서야 라고 계속 개인의 책임을 사회가 말을 하니까 이기적이 되거나 자기 보호가 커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한 개인 개인의 어떤 양심의 문제거나 이기심의 문제로 보면 나아질 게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같은 그 20대들도 사실 여러분들 고등학교 3년 다니는 동안 게을러 본 적도 없잖아요. 그쵸? 근데 모두가 다 인서울이건 아니면 서울에서도 상위권 대학에 가지 못한 것도 개인의 능력으로 자꾸 치부해버리고 거기에 못 간 사람이 당하는 불이익은 당연한 것처럼 되고, 그런데 그래서 위축되잖아요. 저는 그걸 없애야 된다고 생각해요. 결국은 사회를 향해서, 뭐 제도를 향해서, 정치인들을 향해서 목소리를 내는 게 전 첫 번째라고 생각해요. 사회가 변하면 우리도 좀 더 여유가 생기고 타인을 돌볼 여유도 좀 더 더 생긴다고 믿거든요.
먼저 스스로에 대한 부끄러움이 좀 큰 것 같아요. 자신의 상황을 남에게 이야기하는 걸 어려워하고 표현하는 걸 지금 현재 사회가 어렵게 만들어놨으니까 저도 한번 친구들한테 새벽에 이제 통화를 하면서 허심탄회하게 제 이야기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 이후로 마음도 조금 편해진 것도 있고 다시금 새로 시작하게끔 만들어준 것 같아요, 저를.
그렇게 하는 게 되게 좋은데 다들 막 시간을 쪼개서 사니까 사실 내 얘기를 하려고 해도 왜 방해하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청년들도 똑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고민을 말하고, 아, 저 친구하고는 고등학교 때도 통했는데 보면 알바해야 되고 뭐 또 남자친구가 있으면 또 박 만나고 막 이러다 보면 말을 못 하겠다고. 그러니까 각자 사실 배려를 하지 않는 게 아니고 이기적인 게 아닌 거죠. 사실은 너무 다 각자 상황들을 다 이해하다 보니까 내 이야기를 못하고 삼키는 거고. 근데 정말 그렇게 들어주고 나면, 그리고 하고 나면 또 친구도 어려울 때 또 와서 아, 내 얘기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게 진짜 곁에 있다는 것의 힘인 것 같아요, 진짜. 네.
그럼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좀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아까 작가님도 이제 막 목소리를 내야 된다라고 하셨는데 우리도 목소리를 내기가 이제 쉽지만은 않은 게 이제 또 목소리 냈다가 들어오는 막 그런 역효과들, 막 반박들, 막 너도 똑같은 애냐 뭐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무섭기도 하고, 또 저희도 알게 모르게 그 편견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근데 그 편견을 깨는데도 전 사실 엄청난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남에게 표현할 용기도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그 용기를 내서 누군가가 나에게 말을 했을 때 그 감정을 솔직하게 공유할 줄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뭐 누구한테 선물을 받았을 때 고맙다는 말도 좀 어려워했고 고맙다, 감사하다, 미안하다는 말을 평소에 너무 어려워했는데 그럴 때마다 주변 사람들한테 서운하다는 말을 좀 들어와서 이제는 저를 조금 고쳐나가는 식으로 누군가가 이야기를 하면은 표현도 잘 해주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으로 주변인들에게 약간 인정을 받은 느낌?
오히려 표현을 시작했는데
네, 표현을 시작하니까 또 저뿐만 아니라 다른 표현을 못하는 사람들도 이제는 표현을 좀 했으면.
그 듣고 있다는 표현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상호작용을 한다는 거 저는 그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나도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고 나도 있는 그대로 인정을 받아봐야 타인도 그대로 인정할 수 있고, 저는 모두가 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정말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희 청년들만 보더라도 학생들이 아, 내가 약한 걸 인정을 하는 거? 네, 그래서 같이 옆에 있는 사람들함께 도움을 먼저 청하고, 네, 그리고 또 함께 가는 거? 저는 그게 답일 것 같아요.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네, 소감 같은 거 한마디씩 나누고.
이번엔 이쪽부터.
저부터요? 아, 예. 그냥 여러 가지 소감 말씀드리자면 저 이렇게 작가님을 직접 이렇게 보면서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게 정말 처음이거든요. 책과 책 너머에 있는 작가님을 만나서 이렇게 책과만 대화하는 게 아니라 작가님하고 대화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 책을 통해서 저도 내가 좀 누군가의 곁이 또 되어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많이 듣고, 아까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왔는데 이제 어른 세대와 아이들 세대에 껴있는 우리 청년들 세대가 또 할 수 있는 역할이 뭘까, 좀 그 사이에서 우리가 변화될 수 있는 부분들이 뭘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봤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 오기 전까지도 되게 많이 긴장도 하고 약간 걱정도 많이 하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작가님 직접 뵈니까 정말 좋은 말도 많이 나눈 것 같아서 정말 좋고, 그리고 또 연대와 공동체에 대한 의미를 좀 더 그 세계관을 확장할 수도 있었던 것 같고 되게 얻어가는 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책을 읽으면서 이 내용에 나만 공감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하고 왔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직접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뭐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공감을 하고 있었고 공동체라는 개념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실제 이게 팬데믹 때문에 뭐 작가의 만남 같은 것도 책 내고 원래는 하잖아요. 근데 못했거든요. 그래서 진짜 독자를 직접 만난 건 이 책을 내고 처음이었어서, 예, 저 너무 반갑고, 더욱이 제가, 예, 항상 같이 생활하는 청년들 또래라서, 예, 저는 사실 되게 편했어요.
제가 만나는 친구들하고 같은 연배니까 사실 오히려 다른 자리보다 긴장이 안 됐거든요. 그래서 되게 고마웠습니다. 오늘 만나는 것 반갑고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